대구시가 블록체인 기반의 내 지도 만들기 서비스를 제공합니다. 대구 지도 포털의 내 지도 만들기 서비스는 나만의 맛집 지도, 그리고 관광 지도, 문화생활 지도 등 일상생활에 유익한 정보와 2차원의 지도를 결합했습니다. 이를 통해서 개인용 생활 지도를 직접 만들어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게 될 전망인데요. 또한 시설물의 위치도와 거래처의 현황 지도 등 영업용의 지도도 만들 수 있어서 활용도가 높다고 합니다. 이용자의 개인정보 보호를 위해서 이 블록체인 기반의 신원 확인 앱인 대구 아이디를 적용했는데요. 뿐만 아니라 이 국토부의 부동산 종합 공부 시스템과 온라인으로 연계돼서 이 토지와 건물의 정보, 그리고 토지 이용 계획, 실거래가 등 부동산의 실시간 정보 조회도 가능하다는 설명입니다. 또한 관공서, 편의시설, 의료기관의 정보도 확인할 수 있어 업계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.